반갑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, 뽀짝이 여러분. 자, 오늘은 어, 안 입는 옷을 이제 기부하는 그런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. 쿠팡에서 이 커다란 박스를 구매해가지고 이제 그 다음날 바로 왔었고요. 자, 그 다음에 요렇게 접어가지고 이제 옷방에서 두 박스를 채웠습니다. 자, 네이버에서 검색창에 옷캔 이렇게 검색해 주세요. 그래서 밑으로 좀 내려가다 보면 이렇게 옷캔 공식 홈페이지가 뜹니다. 요거를 클릭해 줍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 상단에 보이는 세 개짜리 요거를 클릭해서 옷 기부 들어갑니다. 그래서 여기 도네이션 스타트, 이제 바로 신청서 작성하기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. 여기 밑에 보면 박스 포장 방법이 나와 있어요. 여기 우체국 오 박스 이하 또는 십오 킬로그램 이하 포장 권장 이렇게 되어 있고, 옷의 기준도 너무 사용이 불가능한 것만 아니면 됩니다. 심하게 오염된 게 아니면 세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그 다음에 수건이나 작은 인형, 솜하고 얇은 이불 이런 것까지도 다 됩니다. 그 다음에 물품 발송 방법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. 하나는 옷캔에서 택배 예약하면은 신청서 작성하면 자동 신청돼서 한 박스에 만 원씩 이렇게 받고 있어요. 저는 두 박스를 보낼 거기 때문에 이만 원이고 플러스 자기가 옷캔에 기부하고 싶은 기부금을 적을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기부자 직접 발송이 있는데 요것은 택배에 직접 신청하고 이제 옷캔에 문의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기부금 안내 여기 보면은 이제 기부금이 어떻게 그 운영되고 있는지 이런 게 나와 있고요.
웃지 마라. 동생이 웃고 있네요, 옆에서 계속. 그 다음에 음, 재고 기부 영수증 안내는 저는 재고 의료가 아니기 때문에 저 요거는 스킵하고, 기부금 영수증도 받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나중에 세제 혜택도 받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기부금 영수증이나 이런 걸 하려면 그 멤버십이 아니더라도 여기에 회원가입을 하면은 이제 그때그때 그 기부를 할 수가 있어요. 여기 오캔은 두 가지 시스템이 있는데, 하나는 여기 보이는 멤버십이 있고, 이거는 월에 몇만 원씩 계속 이렇게 후원을 하면서 여기 보시면은 어, 월에 몇만 원씩 기부하는 대신에 그 연 일 회 이상 결과 보고서를 피드백해주고, 그 다음에 한 박스에 만 원씩 내는 운송비 후원금이 면제돼서 언제든지 그 보낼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멤버십 회원이 기부한 의류는 뭐 특정 국가에 보내져서 물품 가치가 상향돼서 더 크게 이제 옷 똑같은 옷을 보내도 더 크게 이제 금액이 책정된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봉사시간 부여 같은 것도 되고요. 근데 봉사시간 부여를 받으려면 자기가 포장하는 과정, 그 다음에 이거를 할 때 다 포장을 해서 보내야 됩니다. 옷 다 세탁하고 개고 이런 걸 다 해야 봉사시간을 준다고 하더라고요. 자, 그 다음에 밑에 보면은 멤버십 회원이 되려면 뭐 이만 원, 삼만 원, 오만 원 이렇게 세 가지 그 멤버십이 있고, 저는 이제 요번에는 일회성, 일회성 신청을 하, 해볼 겁니다. 그래서 바로 신청서 작성하기 들어가서 박스 수량 이렇게 전 두 박스 해주고, 그 다음에 추가 기부금을 여기에 자기가 어, 더 기부하고 싶은 만큼 적으면 됩니다. 어, 어, 어떡해. 어. <laughs> 내 번호가 노출됐는데. 어쩌마. 어, 씨. 이건 편집해줘.
<laughs> 네가 해야지.
그 다음에 여기까지 딱 편집. 땅! 자, 여기 위에 이름이랑 연락처 적고 주소랑 여기 보면 방문 희망일 여기에서 이제 달력 클릭해서 그 자기가 수거해 갔으면 좋겠는 날짜를 선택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결제도 신용카드랑 <laughs> 무통장. 아, 왜 웃는데? 아, 계속 동생이 옆에서 웃어요. <laughs> 그 다음에 휴대폰 세 가지 방법으로 할 수 있고, <laughs> 저는 무통장 입금으로 아까 <laughs> 했어요. 그 다음에 입금 예정일 여기 이제 할 수 있고, 기부 영수증 꼭 신청해 주, 어머머머, 기부 <laughs> 신청해 주시면 되고, 이렇게 기부 신청을 해주시면 완료가 됩니다. 이제 옷캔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쭉 이 홈페이지를 쭉 보시면서 이제 이, 이 단체가 어떤 것들을 하고 있는지 여기 보면은 소외계층을 위한 나눔 사업, 제삼 세계 교육 사업, 의류로 인한 환경 피해 개선 이런 식으로 이들이 무엇을 하는지, 그 다음에 어, 개개인의 그 연 일 회 보고서 외에 이 사람들이 어떤 것들을 하는지 리포트들을 다 저희가 볼 수가 있습니다. 가지고 여기 월 소식지나 연차 보고서 요런 것들도 같이 볼 수가 있어요. 맨 밑으로 가면은 여기 이제 자기가 보고 싶은 그런 사이트 맵들이 있고요. 그다음에 직접 가서 그 박스를 줄 수도 있는데 거, 그거는 이제 밑에 보니까 주소가 대전이더라고요. 그래서 대전 그렇게 하면 되고, 그다음에 그 대전 이외에 다른 지역들도 다 우리나라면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택배가 다 들고 가는 거기 때문에 그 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두 박스를 다 포장했는데요. 자, 이 박스 위에는 이제 수거해 갈 택배 기사님들이 잘 구분할 수 있도록 옷캔 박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. 자, 여기도 적어줄게요.
이렇게 해서 이제 수거해 갈 수거일을 지정해 준 다음에 수거해 갈 때까지 기다리면 됩니다. 얘네는 제 문, 집 문 앞에 놔둘 거예요. 그러면 안녕! 자, <laughs> 자, 요렇게 박스를 요렇게 해놨습니다.